선생님 졌어요.
와.
선생님 졌어요.
와.
선생님 졌어요.
와.
오, 잡았다. 오, 잡았다.
아니야, 얘도 빠, 얘도 빠질 수 있어.
어, 이거 잡았어요, 이거는.
오, 잡았다.
잡았어요. 와.
우와.
아까 어, 아니 이게, 이게 나오다가 빠진다니까.
에이.
나오다가 빠진다니까.
에이, 나왔잖아요.
우와. 우와.
와.
와.
이야, 한번.
저희 이겼으니까 기념으로 하나 찍을까요, 이렇게?
보여주세요. 우와.
왜?
예.
아, 아,
낚시에서 고기를 찍을 때는 이렇게 찍으면 고기가 작아 보여요.
아, 그래요.
앞으로
그래서
어떻게?
내밀어서 찍어.
내밀어요.
아.
이러면 고기가 커 보여요.
아, 제 거도 하나 왔어요.
뭐가요?
제가 아까 담궈놨거든요. 찌에.
에이, 뭐야 이거?
오!
크다.
오, 진짜 큰가 본데요?
크다. 진짜 왔어요. 진짜 왔어요.
음.
아이씨, 뜰채 좀 줘요.
뜰채.
오, 이거 대어입니다. 뜰채 직접 낚으세요.
오, 이거. 오, 이거 뭐예요?
완전 대어인데. 낚으세요. 직접 낚으시라고. 자, 오, 월척이다. 이거 진짜 월척이다.
진짜 멋있다. 대박이다.
어머, 어떻게 된 거예요?
이게 어떻게.
일, 일주일 전이에요.
어머.
오, 왜 그랬어요?
네. 영화 촬영을 끝난 지 한 한 달 반 정도 됐는데요.
네.
저희가 또 미국에서 마지막 촬영했어요.
잠깐만요. 그걸 닦는다고 살이 빠지는 게 아니에요.
네.
<laughs> 그렇게 깎아낸다고 살이 빠지.
아니. 네.
아, 정말로 살이 너무 많이, 십오 킬로그램가 쪄가지고요.
한 달 반 만에요.
네, 햄버거 좀 많이 먹었나 봐요.
아, 햄버거를.
네. 아니, 그래서 저는 인터뷰할 때 갖은 핑계를 다 댔죠. 처음에는 배우가 작품 할 때 이렇게 관리가 안 되는 거는 문제가 있는 거다.
어.
하지만 나는 지금 작품을 마친 상태다. 근데 아무도 반응을 안 해주시더라고요. 그래서 말을 바꿨어요.
네.
배우는 관리가 돼야 하지만 외모보다는 비주얼보다는 내면의 아름다움을 좀 보여주기 위해서 예, 살을 찌웠다.
아니 그럼 그게
아니, 이게 일주일 전이라고요? 그러면 지금 몇 킬로 정도 빠지신 거예요?
어, 저 힐링캠프 녹화한다고 지금
예. 뺐어요?
몇 킬로?
삼, 사 킬로그램? 근데 이날 좀 부었어요.
삼, 사 킬로.
아, 감사합니다.
예, 울렁증은 좀 괜찮아졌습니까?
<laughs> 카메라가 지금 보면 거의 열다섯 대, 스무 대 가까이 되는 것 같아요.
네네.
열다섯 대?
네.
예, 울렁울렁해요.
하세요. 아니요.
예.
어. 그러면은 그 평소에 누군가 김래원 씨를 이렇게 쳐다보고 이런 것도 싫으세요?
어, 협력이.
아, 저는 그런 거 싫어요. 예.
어, 그 정도로.
그리고 전 잘 몰라요. 지금 살이 쪄서 그런지. 저 아까 여기 스키장 그 호텔 식당에서 밥 먹는데 거기 우르르 한 이백 분이 들어오셨어요,
네. 네.
예, 예.
단체로. 아무도 저를 모르고 편하게 식사하시더라고요. 저도 먹을 거 다 편하게 먹고 그러고 나왔어요.
아까 좀 서운했군요, 보니까.
네.
아까 좀 서운했네요, 보니까.
뭐 이, 조금 있었던 것 같기도 하고. <laughs> 네. 네. 사람이 주목 못 받으면 배우 하는데 섭섭할 때도 있죠, 당연히.
아니 근데 그 천성적으로 말이죠. 이 배우란 직업이 안 어울릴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굉장히 울렁증도 있고. 그 어릴 때도 소심했습니까?
저 낯가림 되게 내성적이었어요.
어.
저 저희 고모가 얘기해 주셨는데 고모가 시골 할머니 할아버지가 계신 집에 저를 데려갔대요. 어릴 때.
네.
거기 계신 할머니가 꿀물을 타다 주신 거예요.
네.
근데 그 꿀물 안에 개미가 들어있었나 봐요.
네.
네. 근데 제가 눈치를 보더니 그걸 혼자 다 마시더래요.
음.
뭐 그래서 제가 너무 예뻤다고 그때부터.
아.
아, 제 자랑이에요.
아, 그 할머니 마음 다치시지 않게 배려한다고.
어.
모르겠어요, 그건 잘.
그걸.
그래서였는지 아니면 개미를 좋아했는지.
근데 그건, 아, 그게,
아니죠.
<laughs>
아, 그 정도로 성격이 소심했다는 거군요.
유아원인가 유치원 때는 엄, 어머니가 데려다 주세요, 아침에.
예.
어머니가 집에 오셨대요. 그리고 한 이삼십 분 뒤에 제가 들어온대요, 다시.
오.
너 왜 집에 왔니? 엄마가 데려다 줬잖아. 그럼 제가 그런대요. 사람이 많아서 왔다고.
어.
예, 예.
아, 유치원에
유치원에.
못 어울리는.
이야.
네, 좀
애들이 너무 많은 유치원을 보내서 그런 겁니까?
저랑 수준이 너무 안 맞아서.
아, 그러니까 이제 소심해서 사람 많은 데서 낯을 가렸다 그러는데, 근데 유치원에 갔다가 이십 분 만에 집에 돌아올 정도면 그건 소심하다기보다 대범하다고 봐야 되는 거예요.
네.
<laughs> 대범한 아이들이 그렇게 하는 거 아니에요?
그렇죠.
저는 지금도 이 자리에서 그냥 다른 분에 대해서 얘기했으면 좋겠어요.
네.